가끔 너무 좋아서 혼자만 알고 싶은 그런 곳 있잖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뷰카페가 바로 그런 곳들입니다. 혹시나 망가질까 싶어 많이 알리고 싶지 않았던 곳, 저희가 큰맘 먹고 공개합니다. 바다가 아름다운 남쪽 마을 보목동. 그림 같은 재지기 오름과 보목포구 사이에 섭섬과 푸른빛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카페 오르바입니다. 카페에 들어서면 직접 굽는 빵 냄새가 솔솔 풍겨와서 일단 기분이 좋아지고요. 고개를 돌리면 느긋하게 쪽빛 바다를 즐기는 사람들을 보며 함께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에요. 이 층의 테라스 자리에 앉아 넘실거리는 파도를 마주하고 있으면 마치 멋진 크루즈에 타고 있는 기분이에요. 이곳의 대표 메뉴인 솔티 바닐라 슈페너와 말차 슈페너를 마셔봤는데요. 풍경과는 별도로 메뉴도 굉장히 맛있는 카페라 더 애정이 갑니다. 오후 다섯 시 두 가지 착각조차도는 함덕과 가까운 신흥리에 위치하고 있어 함덕해수욕장에서는 볼 수 없는 서호봉 앞쪽에 더 특별한 전망을 만나볼 수 있는 카페입니다. 이곳은 생각보다 규모가 커서 놀라실 수도 있는데 널찍한 공간의 장점을 살린 편안하고 독창적인 좌석 배치 덕분에 주변의 전망이 더 멋있어 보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나들이를 하기도 혼자 사색을 즐기기도 좋은 곳이죠. 전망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이 음료의 이름은 수제 루비 백향과 에이드와 블루베리를 베이스로 한 제주의 밤이고요. 오후 다섯 시에만 판매하는 시그니처 메뉴도 있으니 도전해보세요. 카페 이름부터가 철학적인 사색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이름의 뜻은 사장님께 직접 물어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신답니다. 제주에는 바다뷰만 있는 게 아니죠. 여섯 번의 보름은 귤밭을 품고 있는 제주 구옥을 리모델링한 카페인데요. 지금은 귤이 열리는 철이 아니라 볼 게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오월부터 피는 귤꽃 향기가 더 매력적인 곳입니다. 아이보리 색채와 나무 질감을 활용한 인테리어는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고요. 커다란 창을 통해 보이는 푸릇푸릇한 감귤밭 전망은 창가에 앉아있는 누구나 시인으로 만들어줍니다. 작은 소품 하나에도 감성이 묻어있고 햇살 아래 더 청량하게 느껴지는 음료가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올 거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네요. 한적한 시골길을 걷다 보면 카페보다는 왠지 낡은 버스 정류장이 나타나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요. 동명정류장이라는 정감 있는 이름을 간직하고 있는 이 카페에서는 바다뷰보다 산뷰보다 더 특별한 제주의 밭담을 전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카페가 위치한 한림읍 동명리의 문화적 재산이기도 한 밭담은 동명정류장의 카페 메뉴로도 개발됐는데요. 현무암 돌담을 형상화한 바로 이 밭담 라떼가 그 주인공이에요. 그 외에도 정성이 가득 들어갔음이 느껴지는 디저트 메뉴들과 함께 제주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뷰를 제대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공개해드린 멋진 뷰카페는 저희가 직접 발로 뛰어 찾아낸 소중한 장소들이에요. 여러분의 제주 여행과 제주 생활이 더욱 풍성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돌고 또 돌아도 즐거운 제주 여행. 함께 가서 더 즐거운 돌돌제주. 이 채널은 달콤한 여행의 동반자 달작가와 똘똘한 여행의 설계자 똘작가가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제주 여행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